네, 안녕하세요. 시스템윈도우 대표 민경현입니다. 여기는 송도에 있고요. 여기가 특이한 구조인데 골프장 안에 이렇게 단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집들은 보통 이렇게 옆에도 보시는 것처럼 고급 전원주택으로 거의 다 평수도 넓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저기 옆에 보면 사람들은 이제 골프도 막 치고 있고요. 지금 완공된 집도 있고 이렇게 공사 중인 집도 있고, 요번에 저희 시스템 윈도우에 창호 의뢰해 주신 이렇게 집도 있습니다. 여기 건축주분께서는 그 치과의사 원장님이신데 그 저희 기존에 올렸던 영상 유튜브 채널을 보고 신뢰를 많이 해주셔서 시공사에서는 일단 다른 저희 그 대기업 브랜드 설계가 들어가 있는데 저희 창호로 변경하면서 저희 직영 시공팀으로 시공을 원하셔서 이제 컨설팅을 진행하게 되었고, 오늘로써 한 현장을 다섯 번 정도 오는데 이제 많이 왔던 이유는 일단 마감 협의를 보기 위해서고, 이제 시공을 어떻게 할 건지 디테일을 풀기 위해서 설계 단계로는 잡혀 있지만 그 설계 단계보다 더 좋게 저희가 창호 설치를 해드리고 더 좋은 방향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대화가 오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장님이 치과 원장님이셔서 그런지 엄청 세밀하고 꼼꼼하신 편인데 그 부분에 또 저희와 잘 맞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불편해하지 않고 그 해결점을 다 풀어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타, 타 브랜드도 많이 독일식 창호 회사들이 많지만 저희는 이제 영상에도 공개하는 이제 항상 팀원들이 항상 삼 년 전이나 오 년 전, 예를 들어 제가 옛날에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이제 이비에스에서 극한 직업이라고 촬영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동료가 저희 또 팀장이고 이렇게 다 끈끈하게 십 년 이상 된 기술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올바른 데이터를 이렇게 시공사에도 보여드리니까 시공사에도 많이 응해주고 저희를 많이 그 전에 밑작업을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러면 시공 영상 한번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네, 공사는 지금 오늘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시공팀들이 각자 역할에 맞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첫 번째 진행하는 거는 일단 저희가 현장에 실측 왔을 때 요추, 요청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이런 하부 부분이 보면 지금 미장으로 한 번씩 깨끗하게 이렇게 다져져 있는데 처음에는 울퉁불퉁하고 막 빈 부분도 있고 막 공구리가 없는 부분도 있었는데 저희가 그 건축주분이 원하시는 대로 백 퍼센트 기밀성을 시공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현장에도 요청해서 미장을 다 깨끗하게 발라놓은 상태입니다. 하부, 뭐 측면, 상부 보시면 이렇게 다 깔끔하게 발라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창호 납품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미팅 했을 때 현장에서 필요한 부분도 체크를 해서 창호가 백 퍼센트 기밀을 할 수 있게 골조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미리 말씀을 드리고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잠깐 유리를 설명드리면 지금 이렇게 두께감이 이렇게 두껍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사십칠 티 유리가 돼 있고요. 오 밀리미터 유리 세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열 유리고 여기는 살라만더 팔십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블루 레볼루션 프로파일이 들어갔는데 이, 이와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타 브랜드들, 독일식 창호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험 성적서가 가장 좋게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한쪽에서는 창호 설치하기 전에 이렇게 접착이 안 남는 일본 테이프가 있는데 그 보양 테이프를 통해서 외부의 오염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보양 작업을 미리 해줍니다. 이렇게 보양 작업을 거치고 나면 저희는 설치는 시공팀장 이상급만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공팀장 둘이서 양쪽에서 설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 보시는 것처럼 레이저 한쪽은 이렇게 수직을 띄워주고요. 한쪽은 이렇게 쓰리디 레이저를 통해서 사면을 다 띄워줍니다. 예전에는 막 물로도 맞추고 수평대로도 대충 하고 그런 공사가 많았는데 이 독일식 시스템 창은 특히나 이렇게 정밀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이 창 자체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백오십 밀리미터 바, 국산 창호는 바가 두껍고 이런 시스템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바가 틀어지거나 조금 기울어져도 작동이 잘 됩니다. 근데 이런 겨-, 이런 독일 시스템 창 같은 경우는 이런 일, 이 밀리미터 오차 없이 설치를 정확하게 해줘야 작동이 원활하게 되고 기밀성을 백 퍼센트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작동을 만약에 잘못한 상태에서 아무도 모르게 마감이 덮어버리면 그때는 이제 손쓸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공사할 때 시간은 오 분, 십 분, 십오 분 더 투자하더라도 이렇게 완벽하게 시공을 해야 됩니다. 네, 한쪽에서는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라인더를 통해서 저희가 골조에 기밀 테이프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 기밀 테이프 붙는 부분은 이렇게 단도리를 먼저 해줍니다. 그 핀이 튀어나온 부분은 자르고 콘크리트가 떨어질 것 같은 부분은 미리 떨어뜨려서 발라주기 전에 단도리를 하고요. 이제 프라이머를 대신해서 저희는 이제 프로크리마 그 독일 제품인 비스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비스콘의 장점은 일반 프라이머는 접착성만 있고 이제 콘크리트에 침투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스콘을 바르게 되면 그 콘크리트에 침투해서 투습, 방습, 방수, 완벽한 방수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테이프 붙이는 부분 말고도 이렇게 콘크리트에 곤봉한 자국이나 이런 구멍 자국이 있으면 그 부분을 비스콘으로 두껍게 발라서 방수를 먼저 일 차적으로 해주고 프라이머 접착 효과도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테이프를 발라줍니다. 그, 그 작업은 오늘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현장에서 이렇게 조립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완전 대형 창, 화물로 올 수 없는 창을 현장에서 조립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도어가, 도어는 바깥으로 열리기 때문에 현장에서 픽스랑 조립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조립할 때는 보통 다른 회사들이나 타 브랜드들은 이렇게 조립을 이렇게 하고 끝내고 마는 경우가 보통은 거의 다 대부분이라고 저는 많이 봐왔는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살라만더 자재 자체에 이렇게 물 방수를 위해 가스켓 자체도 있지만 이건 일 차적이고 저희가 또 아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양 끝에 실리콘을 발라주고요. 그러면 이제 내부 틈 벌어지는 것도 막아줄 수 있고 외부에서의 방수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위에, 위에다가 밴드 같은 거 붙인 거는 기밀성을 올려주기 위해서 또 저희가 이런 틈새와 이런 조립 과정에서도 기밀이 많이 깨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기밀성을 보태주기 위해서 또 한쪽에서는 이렇게 퀄리티 있는 정밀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첫날 시공하러 왔을 때는 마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지 못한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마무리하면서 이제 마무리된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우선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였었고, 이제 방수를 위해서 처음에는 이 검정색으로 보이는 게 비스콘이에요. 이제 기밀 테이프랑 거의 비슷한 성능을 해주는데 방수를 위해서 이제 비스콘을 칠해줬고요. 비스콘 위에 기밀 테이프가 붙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곤보 같은 현상이 있고 아무래도 울퉁불퉁하다 보니까 기밀 테이프가 잘 안 붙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 더 실리콘으로 기밀 테이프랑 벽체 이렇게 약간 좀 들떠 있는 부분들을 실리콘으로 다 외부 마감을 해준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줌으로써 방수 기능이 아무래도 저희가 모든 거를 막을 수는 없지만 최대한 방수가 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하고 항상 하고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송도 마무리 현장을 김양근 팀장이랑 같이 왔습니다. 폼을 이렇게 빼곡히 싸놓은 상태에서 이제 커팅을 하고 저렇게 폼이 비어진 부분들은 저희가 일일이 폼을 다시 싸가지고 충전을 해주고 있어요. 이러면서 기밀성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커팅 후에도 폼이 빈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폼을 싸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 내부로 들어와 봤고요. 멀리서 보면은 테이프만, 기밀 테이프만 발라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지금 여기 미장 발라놓은 곳은 아무래도 울퉁불퉁하거나 곤보가 발생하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아무래도 면이 깔끔하기 때문에 테이프가 들뜸없이 잘 붙은, 붙어있는 상태로 보여서 이런 경우에는 테이프가 잘 붙어 있기 때문에 뭐 실리콘으로 뒤처리를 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긴 한데, 옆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들뜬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외부도 마찬가지지만 내부도 동일하게 테이프랑 골조랑 붙어지는 면에 아무래도 들뜬 부분이 많이 발생할 수 있어서 내부도 마찬가지로 실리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쪽에다 바르거나 하면은 기밀이 이제 습기가 통풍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끝면이랑 골조 붙는 테이프 면에다가 이렇게 실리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딱 다 보셨는데요. 뭐, 뭐 여기 현장 소개 영상도 보고 저희 시공팀도 보고 조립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자재를 쓰는지, 시공할 때 레이저는 왜 띄우는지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건축주분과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연락도 많이 하고 시공사도 통해도 협의를 많이 봐서 이렇게 완벽한 작품을 만들고 있는데요. 특히나 직영공사 하시는 분은 이제 집도 처음 지어보고 남의 말 듣기도 애매하고 그러는 분이 많으실 텐데 이 영상 보시면 많이 도움되실 거고, 아니면 영상 상단에 띄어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어 이제 쇼츠 영상도 많이 올릴 거고 앞으로 영상도 더 부지런히 올릴 건데 저랑 소통 많이 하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공유일도 괜찮으니까 언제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